지은호는 잠깐 눈을 감았는데요. 차가운 물이 혈관을 따라 퍼질 때마다 기억 하나가 불쑥 떠올랐습니다. 오래전 사진첩 속 팔찌 하나, 걸쇠가 이상하게 반대 방향으로 잠겼던 그 팔찌, 그리고 뒷면에 아주 낯선 이니셜처럼 보이는 점표기 세 개. 그때는 귀엽다고만 생각했는데요. 이상하게 오늘은 그 점표기가 머릿속에 눅눅하게 붙었습니다. 의사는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을 이어갔는데요. 절차는 간단하고 금방 끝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목소리 밑바닥에는 딱딱한 모래가 깔려 있었죠. 손등이 미세하게 떨리는 걸 간호사가 알아차렸는데요. 간호사는 시선을 아래로 내렸습니다. 알면서도 모르는 척해야 하는 순간이 세상엔 있거든요. 그 시각 박성재는 회사 지하실 창고에서 낡은 상자를 열고 있었는데요. 서류라 쓰고 덧칠라 읽어야 맞는 것들이 잔뜩 들어있었죠. 거기서 성재는 이상한 영수증 묶음을 발견합니다. 검진센터와 관련된 외주 계약서에 의사 이름 옆에 불필요한 별표가 세 개 붙어 있었거든요. 별표는 보통 중요 표시인데 이건 위치가 달랐습니다.